구름을 표현하기 위해 스펀지를 손으로 조금씩 뜯어가며 구름의 모양을 잡아줄게요. 크고 작은 사이즈로 두 개만 만들어줄게요. 퐁신한 구름의 형태를 생각하며 만들어주되 너무 일러스트 같지 않고 실사같이 정형화되지 않은 자유로운 느낌으로 만들어줬어요. 꽤나 구름 같죠? 구름이 올라갈 바탕은 네일 틴트로 탁하지만 반짝이는 밤하늘을 표현해줄 거예요. 검은색 네일 틴트로 한 겹 한 겹 쌓아 전체 마블을 넣어주고 흰색 네일 틴트를 쌓아 탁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그 위에 클리어 젤을 도포해준 상태에서 큐어하지 않고 그대로 검은색 젤을 얇게 그려 마블의 진한 라인들을 추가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젤이 자유롭게 퍼져 자연스러운 마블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위에 밝은 글리터를 콕콕 찍어 반짝임을 살려줍니다. 빠질 수 없는 별까지 콕콕 찍어줍니다. 도트를 완성해주고 만들어둔 구름까지 올려주고 나면 이렇게 구름 가득한 밤하늘 네일이 완성됩니다.